자, 하나, 하나, 둘, 둘. 새우쌤,
Here we go.
새우쌤. 자, 오늘 도와주실 이현준 학생입니다. 이현준 학생이 오늘 서브, 그다음에 치는 것까지 같이 한번 도와줄 겁니다.
새우쌤,
한번 보십시오. 자, 요게 패드민턴입니다. 아이패드, 패드민턴 있죠. 아이패드. 널찍한 부분을 패드라고 얘기하죠. 패드민턴, 패드민턴 뉴스포츠를 오늘 소개합니다. 자, 패드민턴 콕은요, 배드민턴 콕입니다. 그리고
패드민턴은 손바닥과 손등 모두 다 자연스럽게 상황에 맞춰서 쓸 수 있습니다.
둘 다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자, 요거를 내 머리 위에 두 배 정도로 올리고요. 라켓은 턱 밑에서 위로 올려보겠습니다. 알겠죠? 새우쌤! 그리고 열두 시부터 여섯 시까지는 손바닥으로 칩니다. 그러니까 그죠? 그 다음 내 몸을 기준으로 일곱 시부터 열두 시까지는 손등으로 칩니다. 그 다음에 다섯 시와 다섯 시와 일곱 시에서는 손바닥을 약간 조금 더 틀어주세요. 틀어줘야지 앞으로 잘 나갑니다. 알겠죠? 네. 오른발 앞에 라켓 잡은 손 팔꿈치 가슴 쪽 위, 반대 손 균형 잡아주고 자세, 자세.
라켓을 잡았을 때 선 모양으로 보이는 게 아닌 면 모양으로 패드 부분이 보이게끔 손바닥을 살짝 틀어주세요.
손바닥, 손바닥으로 쳤을 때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바꿀게요. 왼손잡이, 왼손잡이, 왼발 앞에, 오른발 앞에. 자, 하나, 하나, 둘, 둘.
Dude, crap!
새우쌤.
서브는 편한 발이 앞에 놓으면 됩니다. 오른발이든 왼발이든 오른발이든 왼발이든 편한 발이 앞에 두고 히터를 밑으로 박고 배꼽 앞에서 손등으로 밀어주시면 됩니다. 자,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밀어줍니다. 손 세우고 손 안 다쳐요.
허리는 세우고 셔틀콕은 엄지와 검지로 히터를 잡으세요.
쭉 밀어. 손 말고 쭉 밀어주세요. 네. 자, 이제는 직접 밀고 아까 했던 풋워크 동작 한번 해볼게요. 오른발 앞으로. 하나, 자, 한번 정리해 볼게요. 자, 하나, 네, 한 번 더. 상대방이 오른쪽으로 공을 칩니다. 오른쪽으로. 발, 해서 자, 한 번 더. 왼쪽. 네, 한 번 더. 새우쌤.